뭐 하려고?
이 이십일 년에 출시돼서 이 년 만에 이천만 개가 넘게 팔린 CU 편의점 초저가 득템 시리즈 중에 꼭 먹어봐야 하는 기가 막힌 제품이 있다 그러길래 내가 딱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핫바득템.
얼만데?
이 가격은 다 같더라고. 개당 이천삼백 원이요.
특징이 뭐야?
무지막지한 크기에 육즙이 팡팡 터진대야.
치즈랑 마늘간장 특징은?
뭐 치즈는 치즈 들었고 마늘간장은 짭조름해대야.
야, 너 리뷰 그렇게 힘없이 할 거야?
예? 아니 뭐 기운이 안 나니까.
됐고 안 할게.
이? 약속이었다.
이제 먹어봐.
그래요? 어우, 실해요. 음.
맛은 어때? 오리지널부터.
그니까 입에 씹히는 풍성함이 다르고 짜!
육즙 팡팡 터져?
짠맛이 팡팡 터지네?
치즈는 어때?
야, 오리지널에다가 치즈가 들어갔나? 짠맛이 중화되면서 고소하니 좋은데?
마늘간장.
야, 이거 마늘향 많이 나고 좀 짜다.
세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나아?
치즈가 제일 낫네. 확실히 치즈가 이렇게 고소하게 좀 들어가 있어줘야.
아, 됐고! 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사내놈이 한 입으로 두 마리네? 원 플러스 원에는 핫바 없으면은 요 치즈 사 먹으면 되겠다.